안녕하세요. 올해 초등학교 입학한 아들과 함께 살고 있는 워킹맘입니다. 제가 아이를 데리고 이혼한 지도 벌써 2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네요. 제 인생은 그렇다 쳐도 아이의 인생에 있어서 아빠의 부재를 만들어준 게 참 안타깝고 미안한 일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혼을 할 수밖에 없던 건 남편의 아이에 대한 부정과 외도 때문이었습니다. 신혼 초 아이가 돌이 될 무렵까지만 해도 사이가 나쁜 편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커갈수록 아이가 자신과 닮지 않았다는 이유로 아이의 존재마저 부정하기 시작했고 어느샌가 저희 부부 사이에도 금이 가기 시작했죠. 아이를 생각해서라도 100번 1000번 참고 살아볼까도 했었지만 자신의 아이로 인정하지 않는 그런 사람 밑에서 아이를 키우느니 차라리 헤어지는 게 낫다고 생각했어요. 덕분에 저는 저만의 사업을 하며 아이도 잘 키우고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이혼 사연입니다. 제 사연 들어주시고 응원의 댓글 부탁드려요. 여보, 어머니, 오늘 민준이 병원 다녀왔어요.
왜? 어디 아파?
아니, 어제 저녁에 기침을 좀 했는데 등원하고 나서 열이 조금 난다고 해서 바로 데리고 다녀왔지.
병원에서는 뭐래? 많이 아픈 건 아니래?
목이 조금 부어있대. 그래서 열이 났던 거고 2, 3일 정도 약 먹으면 금방 나을 거래. 원래 기관지가 약한 아이라.
걔는 누굴 닮아서 기관지가 약해? 이렇게 자주 아프면 안 되는데.
그러게 말야. 이참에 민준이 보약을 좀 먹여볼까? 요즘 어린이 한약도 잘 지어준다잖아.
원래 그맘때는 다 그러면서 크는 거야. 민주 내비도 허구한 날 병원 다니느라 바빴지. 그리고 애미야, 아직 아이가 어려서 한약은 좀 그렇다.
그럼 영양제를 따로 알아볼까요?
지금도 유산균 먹이고 있지 않아? 그걸로 충분할 것 같은데.
모르는 소리 말아라. 요즘 애들이 아무리 잘 먹고 잘 큰다지만 영양제도 중요하지. 알아보고 말해줘. 돈 보내줄게.
네, 어머니, 그럴게요. 이따가 저녁에 넘어갈까요? 오늘 소불고기 드시기로 했잖아요.
아니다. 민준이도 아픈데 무리하지 말고 쉬어. 다음에 먹으면 그만이지. 앞집 김씨랑 칼국수나 먹으러 갈란다.
그나저나 민준이 증명사진 어디서 찍었어?
증명사진? 갑자기 왜? 집 앞에 사진관에서 찍었지.
아니, 지갑에 항상 넣어 다니는데 동료들이 나랑 안 닮았다고 자꾸 그러잖아.
뭐 그런 걸 신경 써?
민준이 우리 아빠랑 똑같이 생겼잖아. 외탁한 거지 뭐.
그런가? 에이, 오늘 엄마 집도 안 가고 그러니까 간단하게 뭐 시켜 먹자. 고르고 있어, 알겠지?
알았어, 이따 봐. 아이가 돌이 지나고 15개월쯤에 어린이집을 다니기 시작했어요. 아마 이때쯤이었을 겁니다. 어린이집에 의외로 제출할 서류들이 많아서 겸사겸사 증명사진도 찍고 했는데 그 사진을 본 남편 동료들이 우스갯소리로 남편과 아이가 닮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몇 번 했나 봅니다. 좋게 말하면 신중한 편이고 나쁘게 말하면 의심병이 많은 사람이라 계속 그 이야기에 연연해 하더라고요. 툭하면 누굴 닮아서 이러냐면서 많이들 이야기하시잖아요. 그럴 때마다 남편은 예민하게 반응하면서 아이를 걸고 넘어졌습니다. 저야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웃어 넘겼지만 그게 반복되니 저도 기분이 묘하게 나쁘더라고요. 서로 사랑해서 생긴 아이고 기쁨 속에서 출산한 자신의 아이인데 그걸 부정하니까 당연히 기분이 나빴습니다.
여보, 민준이 혈액형이 뭐야?
민준이 O형이잖아. 왜?
아니, 그냥 물어봤어.
무슨 일인데? 또 누가 안 닮았다 그런 이야기 해?
아니, 오늘 동창 모임 하는데 요 근래에 친구들도 다 애기 낳아서 서로 사진 보는데 민준이 생각나서.
아니, 근데 혈액형을 왜 물어보냐고. O형인 거 알고 있잖아.
확인차 물어본 거야.
뭐? 그럼 의심하고 있었다는 거야?
아니, 의심이 아니라 솔직히 그동안 민준이 나 안 닮았다는 소리 듣고 살았잖아.
근데,
이번에 동창 녀석들도 민준이 사진 보더니 나 안 닮았다고 이야기하는데 어디서 주워온 자식 아니냐고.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남의 자식을 왜 그렇게 함부로 이야기한대?
흥분하지만 말고 들어봐. 내가 지금 술을 좀 마셨거든. 술김에 뭐 좀 물어봐도 돼?
뭔데 또?
오해하지 말고 들어. 확실히 하려고 하는 거니까. 솔직히 민준이 임신해서 결혼한 거잖아. 혹시 다른 남자애라거나 그런 건 아니지?
너 미쳤구나. 어떻게 나한테 그런 소리를 해?
휴, 나도 모르겠어. 솔직히 민준이 보면 볼수록 이질감 들어. 너무 당신만 닮고 내 얼굴은 없으니까.
아니, 그래서 뭐 친자식이 아니라는 거야? 유전자 검사라도 해줘? 이 사람이 진짜 큰일 날 사람이네?
아예 가능성이 없는 것도 아니지 않아? 내가 과민 반응하는 거야?
내가 볼 땐 당신 지금 제정신 아니야. 술 먹고 홧김에 물어보는 것도 아니고. 내일 당장 유전자 검사할 테니까 그렇게 알아. 그렇게 확실히 하고 싶으면 원하는 대로 해줄게.
아니, 왜 그렇게까지 하고 그래?
야, 이 미친 인간아.
애기 아빠라는 작자가 친자식 어쩌고 하는데 그 상황에 내가 화가 안 나겠냐? 지 자식 아닌 것 같다는데 확인시켜줘야 할 거 아니야.
너는 진짜 너무 깊게 생각해서 문제야. 그래, 유전자 검사해봐. 혹여나 민준이가 내 친자식 아니면 이혼당할 각오해.
뭐? 이혼? 그래, 말 한 번 잘했다. 너 내가 이거 다 저장해놓고 있을 거야. 그렇게 저는 남편의 칫솔과 아이의 머리카락을 채취해 유전자 검사를 의뢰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남편과 아이 사이에는 친자 관계가 일치한다는 결과가 나왔죠. 저는 당당히 그 결과를 남편놈에게 보내줬습니다. 남편은 그때서야 한참 잘못되었다는 걸 깨달았는지 저에게 무릎 꿇고 사과를 해대더군요. 이 일을 시어머니와 친정 부모님께 이야기하고 이혼을 해버릴까 생각도 했지만 아이가 눈에 밟히더군요. 남편도 진심으로 뉘우치는 것 같고 해서 일단은 그냥 넘어갔습니다. 아직도 저는 이 일이 기억 속에서 지워지지 않아요. 얼마의 시간이 흘렀을까 여느 때처럼 일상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해가 바뀌고 아이가 유치원에 입학했고 저도 파트타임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확실히 아이가 어린이집에 다니다 유치원에 가니 드는 돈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아이 간식값이라도 보태려고 하루에 4시간 정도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남편도 새로 맡은 프로젝트로 밤낮 없이 일하며 지냈습니다. 하지만 너무 평화로웠달까요? 모두가 평안하다고 느낄 때 저에게 큰 불행이 닥쳤습니다.
안녕하세요. 최민이라고 합니다.
네, 근데 누구시죠?
저 정민 씨랑 사랑하는 사이예요. 만난 지 1년 정도 되었고요.
네? 뭐라고요? 누구요? 그쪽이 말하는 정민이 최정민 맞아요? 최정민은 제 남편 이름인데요.
네, 그 최정민이요. 제가 증거 사진 보내드릴 테니까 보세요.
이게 다 뭐예요? 지금 우리 남편이랑 뭐 하는 거냐고.
말했잖아요. 사랑하는 사이라고. 저 말 길게 못하는 사람이니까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요. 우리 정민 씨랑 헤어져요. 이혼하란 말이야.
뭐? 이혼을 해? 당신 지금 제정신이에요? 지금 당신 불륜 저지르고 있는 거라고요.
그건 내 알 바 아니고요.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잖아. 당신이랑 그 애 때문에 이혼 못하고 있다던데. 내가 대신 말해주는 거예요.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시네요. 다짜고짜 연락 와서 상간녀에 이혼해. 지금 무슨 짓 하고 있는지 알아요?
지? 우리 서로 사랑한다니까? 당신이 뭘 몰라서 그러는데 정민 씨가 당신 사랑하는 것 같아?
아니, 이보세요. 남의 남편이 나를 사랑하든 말든 그건 당신 알 바 아니고 지금 떳떳하게 나 불륜이다라고 자랑하는 거잖아요. 사람들 보기 부끄럽지도 않아요?
뭐 어때?
우리만 당당하면 그만이지. 그러니까 귀찮게 하지 말고 헤어져요.
돌겠네. 내가 왜 그래야 하죠? 난 이혼 못 해주니까 평생 상간녀로 살아요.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새 출발하라고 하는 거니까 알아서 나가 떨어지라고. 내가 정민 씨한테 말해서 위자료 넉넉히 주라고 할게.
야, 너 그만 못해?
그래, 그렇게 화내야 정상이지. 조만간 어머니도 찾아뵐 건데. 그 전에 네 발로 알아서 나가.
뭐 이딴 게 다 있어? 일단 정민 씨랑 이야기 좀 해볼 테니까 꺼져. 야, 최정민. 너 이거 설명 좀 해보지?
최정민? 왜 갑자기 이름을 부르고 그래? 뭘 확인하라는 건데?
이게 다 뭐야? 최민이라는 여자가 연락 와서는 나한테 저런 말을 하더라고.
아, 그게 민희는 나랑 같은 회사 다니는 직원이야.
근데
나이도 동갑이고 입사 동기여서 친구 먹었는데 어느 순간 저렇게 달라붙네?
달라붙어? 그럼 저 여자가 일방적이라는 거네? 너 지금 그 말 책임질 수 있어?
몰라. 갑자기 나한테 사랑 고백하더니 나 유부남이라고 했는데도 좋아한다잖아. 그래서 피해 다니느라 죽을 지경이라고. 민준이도 있는데 내가 바람을 왜 펴?
그래? 저 여자는 그렇게 말 안 하던데? 너랑 1년 정도 만났고 아주 구구절절 이야기 잘만 하던데. 너 내가 다 모른다고 생각하냐?
아니 왜 그래? 나는 민준이랑 당신밖에 없어. 잘 알잖아. 내가 민희한테 한 소리 좀 해야겠다. 그런 연락가게에서 미안해.
그러면서 그 여자 이름을 그렇게 다정하게 불러? 너 자꾸 나한테 거짓말 할래?
아, 무슨 거짓말을 한다는 거야. 나는 당신밖에 없다니까.
야, 넌 이거 보고도 그런 말이 나오냐? 암수가 이렇게 정답게 사진까지 찍고 입술 부비적대고 그러면서 사진 찍었으면 말 다 했는데? 너 애 딸린 유부남이야. 몰라?
아, 난감하네. 그래, 잠깐 만났다 그래. 그런데 지금은 아니야. 진짜라고.
개소리 하지 마. 이미 확인 다 해보고 너한테 물어보는 거니까. 진짜 간이 배 밖으로 나왔구나, 너.
미안해. 내가 당장 민희랑 헤어질게. 뭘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내가 어떻게 하던 네가 무슨 상관이야? 너는 다른 여자한테 한눈을 판 순간부터 남남이야. 민준이 생각했으면 더더욱 그랬으면 안 되는 거지.
이혼이라도 하겠다고?
그럼 이혼해야지. 내가 더 이상 너랑 어떻게 사냐?
어머니도 너 이러는 거 아셔?
제발 며칠의 말미를 줘. 내가 정리할게. 응? 민준이 봐서라도 제발.
남편은 1년 남짓한 시간 동안 회사 동기라는 여자와 바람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버젓이 처자식이 있는데 다른 여자에게 눈이 돌아갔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었죠. 아이를 생각해서 그동안 참아온 일들을 생각하면 당장이라도 때려 죽여도 분이 안 풀릴 것 같더군요. 저는 양가 집안의 모든 사실을 알리기로 했습니다. 당연히 저희 부모님은 이혼하라고 난리셨고 시어머니는 의외로 태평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미 그 상간녀의 존재를 알고 있었고 상간녀 말대로 어머니는 저 대신 그 여자를 며느리로 생각하고 있던 겁니다. 대담하게도 그 여자는 시어머니께 명품백이며 고가의 영양제 등을 갖다 바쳤더군요. 며칠 사이에 남편놈과 상간녀는 시어머니를 어떻게 구워 삶았는지 순식간에 제가 나쁜 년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다 저렇다 할 것도 없이 시어머니는 되려 제게 이혼을 종용하셨습니다. 살면서 이렇게 기가 막혔던 적은 없었네요.
민준이 내 아들 아니지? 어떻게 크면 클수록 나를 안 닮아.
이젠 대놓고 자기 자식 아니라고 부정하네?
딱 봐도 내 아들 아니잖아. 네가 갖다 준 유전자 검사 결과지도 조작인지 어떻게 알아?
너 진짜 뇌가 비었네. 그래, 네 자식 아니라고 쳐라. 어차피 이혼할 마당에 그게 뭐가 중요하겠냐?
이왕 이렇게 된 거 한 살이라도 젊을 때 헤어지렴. 내가 위자료를 두둑히 챙겨줄 테니.
그래도 어머니는 믿었는데 똑같은 분이시네요. 아들이 잘못을 했으면 혼을 내셔야지 거기에 동조하시면 어떻게 해요? 그깟 명품 가방 몇 개가 대수라고.
그러는 너는 살면서 사주기나 해봤냐? 긴 말하지 말고 이혼 서류나 갖고 와.
안 그래도 언제 전해주나 했는데 이따가 어머니 집으로 찾아갈 테니까 도장 찍을 준비나 하고 있어. 나도 너 같은 거랑 더 이상 엮이고 싶지 않으니까.
나도 바라는 바야. 지금 내 친아들 민희가 임신했으니깐 너는 민준이 친아빠 찾아서 꺼져버려.
솔직히 나도 의아하긴 했다. 아무리 외탁했어도 정민이 닮은 구석이 하나도 없잖니. 유전자 검사야 네가 조작할 수도 있는 건데 신빙성이 없잖냐.
진짜 두 모자가 아주 난리네요. 그래요. 지금 당장 꺼져줄 테니까 위자료랑 양육비는 두둑히 준비해줘야 할 거예요. 안 그러면 증거 갖고 있는 걸로 걸고 넘어집니다.
까짓 거 돈이야 주면 되는 거지. 얼마 주면 돼? 한 2천? 3천?
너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지? 애한테 한 달에 들어가는 돈만 100만 원이 넘어. 앞으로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15년 남았거든. 1년에 1,000만 원씩 쳐서 1억 5천 내놔.
뭐? 그게 네 집게 이름이냐?
1억 5천이 어딨어?
싸게 부르는 건데? 매달 나한테 돈 주면서 얼굴 붉힐 바에야 일시불로 주는 게 낫지. 그래야 서로 안 불편하고 금방 잊고 살 거 아냐? 너도 그년이랑 새 출발해야 되고, 안 그래?
예, 그냥 줘버려라. 까짓 거 우리가 돈이 없니? 미니가 돈 필요하면 말하라더구나. 미니한테 말해서 줘버리고 끝내.
아무튼 나는 그 돈 못 받으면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라도 너 족칠 거거든? 그러니까 도장 찍고 돈부터 내놔. 너 지금 이러는 것도 다 증거로 남겨놓음.
그래, 까짓 거 줄게. 지금 당장 그 집에서 짐 싸서 꺼져.
그래, 꺼져줄게. 너도 곧 그 회사에서 꺼질 준비해야 할 거야. 내가 너 자존심 상할까봐 말 안 했는데 그 회사 우리 아빠 회사거든.
뭐? 그게 무슨 말이야?
네 놈이 이직한답시고 1년 동안 놀았을 때 우리 아빠가 보다 못해서 찔러 넣어준 거거든. 낙하산이라는 소리 안 듣게 하려고 얼마나 손을 쓰셨는데. 그 회사에서 사고만 안 치면 월급도 쫙쫙 오르고 더 챙겨줬을 건데. 네 복을 네가 걷어찼네.
아니, 왜 그런 걸 말 안 했어?
말할 이유도 없잖아. 내가 왜 말해야 하는데? 아, 너한테 떨어질 콩고물 생각하는 거야? 음식물 쓰레기 확 던져버릴까? 꺼져줄 테니까 어디 한번 네 친자식이랑 잘 살아봐. 남편은 당연히 원만히 이혼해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제가 갖고 있던 증거를 모두 제출하면서 변호사를 선임하게 되었죠. 역시나 남편은 내세울 것도 없었는지 재판은 저에게 유리하게 흘러갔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위자료, 양육비, 정신적 피해 보상금 명목으로 2억을 지급해야 했습니다. 저는 그대로 있을 순 없어서 상간녀 소송도 진행했어요. 그런데 재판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알게 된 재미난 사실이 있습니다. 남편과 입사 동기라던 그 여자는 신분을 세탁하며 사기 행각을 일삼아온 전문 사기꾼이었어요. 남편은 본사에서 근무하고 있었고 그 여자는 하청 공장에서 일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것도 주 2회 파트타임으로요. 돈 많은 여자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전과가 화려한 사기꾼이라니. 정말 웃기더라고요.
너 이러는 게 어딨어? 면접 교섭권 박탈이라니.
친자식으로 인정도 안 하는데 무슨 면접 교섭권? 내가 말했잖아. 나도 가만히 있진 않을 거라고. 네가 네 입으로 친자식은 그 여자 뱃속에 있다며?
그건 그때고 그 여자가 사기꾼인지 내가 몰랐을 때잖아. 그래도 애는 보게 해줘야지.
아가, 내가 미안하다.
내 얼굴 봐서라도 용서해주면 안 되겠니?
꼴값들 떠시네요. 그렇게 난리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꼬리를 내려요? 이미 자식 인정 안 할 때부터 끝난 사이예요. 더 이상 손주 며느리 없다고 생각하세요. 연락도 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이렇게 모질 수가 있어. 그래도 아빠랑 할머니인데.
응, 꺼져줘. 너 같은 남편을 뒀던 내가 머저리지. 좋은 여자 만나서 행복해라.
아니, 여보, 민준 엄마.
안 된다. 우리 최씨 집안 장손, 아이고, 아이고.
남편은 당연히 이혼 후 회사에서 퇴사 조치되었습니다. 그동안 작은 공장 하나만 운영하는 줄 알았지. 그렇게 큰 회사를 운영한다고는 생각 안 했나 봐요. 워낙 부모님도 내색을 안 하시는 분이라 모를 수도 있었습니다. 저는 아이와 함께 친정으로 들어갔습니다. 부모님도 두 분이서만 살기 적적했다며 지난 날은 다 잊고 행복하게 살자고 하셨어요.